일월 일일 저는 이제 스물두 살이 됐습니다. 이제 완전히 이십 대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. 이십 대가 되면 마냥 설렐 것만 같았는데 솔직히 불안한 게 더 가깝네요. 스무 살에서 서른 전까지 굉장히 많은 기대가 뒤따르는 시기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결혼을 했을 거란 기대, 혹은 적어도 결혼을 준비하고 있을 거란 기대가 있겠죠. 이것만 해도 충분히 버거운데 중요한 기대들이 더 많이 남아있죠. 도대체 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건지, 어떤 시간들을 보내며 지낼 건지, 수능 이후에 진짜 시험들을 치러 나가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. 나라는 사람은 어떤 것들로 정의 내려지게 될까요? 물론 이런 것들이 나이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서른 살 전에 어, 적어도 몇 가지는 이뤄놔야 된다는 암묵적인 룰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막 스물두 살이고 삼십 대가 되려면 대충 십 년 정도의 시간이 있으니 제 삶을 잘 꾸려나가 봐야겠죠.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십 년 뒤에 제가 어디서 살고 있을지도 어떤 삶을 살고 있을지도 아직 선명한 게 전혀 없습니다. 다만 멋있는 모습이었으면 좋겠어요. 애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 내용은 사실 십 년 전에 제가 쓴 얘기입니다. 네, 저는 서른두 살이에요. 상황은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. 결혼은 고사하고 딱히 멋있는 모습도 아닌 것 같고요. 중간중간 커다란 선택들이 있었는데 선택들이 결과를 맺기보다는 기존 선택들을 연장해온 삶에 더 가깝습니다. 그렇다고 완전히 망했다고 얘기하기도 애매해요. 그만두자니 지금까지 온 시간이 아깝고 계속하자니 눈앞이 선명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괜찮다고 말해주고는 있습니다. 새털 같은 지난 날들이 아쉽지만 십 년 사이에 이뤄내야 될 것들은 배로 늘어났지만 내일이 무너짐의 반복이지만 그래도 괜찮다고. 지금부터 십 년을 다시 세면 저는 마흔두 살이에요. 마흔두 살에 전 뭐 하고 있을까요? 이 모든 방황의 끝에 있는 답을 찾았을까요?